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제가 도사를 키우다가 주술사로 이제 전향을 했거든요. 그리고 나서 우여곡절 끝에 이제 구십구를 찍어가지고 이제 주술사의 꽃 헬파이어를 배우러 갑니다. 헬파이어는 일단 기본적으로 진호박 열 개랑 그 다음 도토리 백 개, 그리고 대마령봉이 필요하고 금전이 필요하죠. 이거 배우고 나서 그 다음 바로 왕캐 한번 해보러 갈게요. 아, 제발. 딜 엄청 세겠죠? 당연히. 뭐 배우기. 헬파이어. 모든 마력 집중해서 사용하는 거죠. 도토리 백 개, 진호박 열 개, 대마령봉 하나, 그리고 금전 오천 개. 그리고 배웠습니다. 와우. 그러면 헬파이어를 한번 써보러 가보죠. 일단 왕캐를 받아야겠죠, 당연히. 아, 그리고 파란 열쇠 하나씩 들고 다니는 거 좋아요. 왜냐면은 사람들이 문 잠그고 다니더라고요, 요새. 아, 제발. 어, 제가 중간에 그 체력하고 마력을 샀거든요. 너무 사냥하는데 힘들어가지고, 참사냥을 하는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래서 조금 더 오래 걸린 경향이 있어요. 아이디 외워두는 게 어렵다, 아이디. 아, 이건 중요하지 않으니까 일단 배우러 가볼게요. 제발. 왜 뭐야. 받겠습니다. 소금 유령은 넘길게요. 달걀 귀신 갈게요. 오, 떨려. 헬파이어를 얼마나 셀? 나와, 나와. 아빠 나와봐요. 나오세요. 바쁩니다. 아이고. 처녀 귀신은 잡았으면 좋았을 텐데.
달걀 어딨니? 잡아볼게요. 갑니다. 쓰리, 투, 원. 어? 뭐지? <laughs> 뭐지? 당황스럽네. 뭐지? 음, 헬파이어가 그렇게 센 게 아닌가요? 왜 이렇게 약하지 내 거는? 마나를 더 올려볼까요? 어, 왜지? 아, 이거 한 번에 하는 거 있으면 좋겠다. 그죠? 네, 이 정도만 사고 한번 가보죠. 좀만 더 사보죠. 됐어. 가보죠. 달걀씨 말고 얘한테 한번 써보죠. 어허, 이거 그냥 이럴, 이럴 거면은 그냥 <laughs> 그냥 사냥하는 게 더 빠를 것 같은데? 일단 헬파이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